안녕하세요. 작품 몸을 출품한 수중 김수현입니다. 이 작품은 돌에 글을 새기는 과정 자체도 마음 수행의 일부로 간주될 수 있으며 이것이 마음을 집중하고 내면의 평화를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마치 티벳 불교의 만다라 그림의 의미와 닮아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티벳 불교의 만다라 그림은 우주의 본질과 깨달음의 과정을 상징적으로 표현합니다. 이것은 다양한 기하학적 문양들이 포함됩니다. 이들은 각각 특정한 의미를 지니며 깨달음으로 향하는 길을 나타냅니다. 만다라를 그리는 작업은 매우 정밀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만다라는 단순히 아름다운 그림이 아니라 신성한 공간을 창조하고 명상을 돕는 도구입니다. 만다라를 그리는 과정 자체도 수행의 일부로 간주되며 완성된 만다라를 보면서 명상을 하면 마음이 집중되고 내면의 평화를 얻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어집니다.